잡았다, 씨. 그건 그렇고 유탄이 하나 있네요. 유탄은 이렇게 쓰면 되죠. 이걸로 한 8번? 어? 좋았다. 끝인가? 야, 미친, 이거 얘네들 3인큐였어. 세상에. 이번 판 진짜 실패일지도. 뭐가 많다. 오우, 야, 씨. 오우. 이거 뭐야? 야, 문커네. 얘 온다. 이거 킬라형 같은데? 어? 아, 콜론타이. 에이, 미션 실패. 와, 콜론타이도 씨 매섭게 오는구나, 이 형도. 얘가 이렇게 매섭게 오는 것도 처음 보네? 콜론타이 제거됐으니까 총기고장 아웃이라고? 저건 또 뭔 소리야? 아니, 샷다형 저 반대편에 있네. 에이, 다 버려, 씨. 파츠 다 떼. 쟤가 근접무기 들고 뛰면은 바로 총기 고장 난다고요? 그거 리얼이에요? 구라지? 아니죠? 아, 진짜야? 아, 그래? 나 몰랐어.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나 몰랐네? 아니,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아, 그래? 나 그 뭐야, 옛날에 그 할로윈 이벤트나 그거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
다른 사람 하는 거 봤는데 옥상에서 곤봉 들고 CC 건 다음 총으로 쏴 죽이던데 크크크크.
아, 죽일 때까지 그게 계속 있어요? 와. 저기 있다. 무언가 컷? <gasps> 야. 야, 뭐가 존내 온다. 오. 야, 아까 그 자리. 어?
어, 샷건 잡았나? 그걸 모르겠네? 어? 어, 잡았다, 씨. 야, 존나 아파. 어, 샷건 못 잡았어? 어, 레전드. 뭐임? 어? 어? 누구세요? 와, 킬러요! 야, 미안해! 아, 형은 진짜 에바잖아. 오지마. 미쳐가지고, 저 형 진짜. 아니, 헤드라인 잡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킬러 형이었던 거임. 어? 어우, 씨, 미쳐가지고, 이 형, 씨. 어휴, 씨. 머리가 개튼튼해가지고 정신 나갔네. 아이고, 이 형 그냥 <laughs> 뒤집어지셨는데? 아니, 키 안 주나? 누구는 키 겁나 주더만 나는 안 줘. 어? 이거 어디야? 응? 유탄인데? 어우. 어우. 야, 반대편에도 있다. 여기다. 어? 잡았을지도? 맞췄거든요?
잡았네. 몽키야 이거? 뭐 소방차를 탔거나 옥상으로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몰라 나도 확실한 거. 하루로탄 뭐 비싸긴 한데 뭐 지금 뭐. 근데 이거 배율 이것도 좋은 건가? 아니 그나마 이건 낫네. 이건 괜찮네. 그건 그렇고 유탄이 하나 있네요. 유탄은 이렇게 쓰면 되죠. 이걸로 한 8번? 381탄이면은 좋은 탄인가? 아, 쇼탄이구나. 괜찮은데요? 근데 쇼탄인데 내가 알기로는 기계식 조준경을 써야 잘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쏴보자고? 뭐 근데 뭐 쏠 데가 없어가지고 애초에. 있고 쏠 데 있으면 쏘겠는데. 어우 렉 봐. 뭐야 순간 뭔 렉이야. 샷다운 뭐야. 와 개놀래라. 아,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냥 막 썼어. 야, 큰일 났는데? 나 이제 애쉬탄이 별로 없는데? 초비상. 애들 들어도 못쓰게 이렇게 해놔야 돼. 다 분해시켜야 돼. 못쓰게. 아, 역시 확실히 밥 필요하다니까, 이거. 없으면 안 돼. 밥 필수야, 그냥 아주. 일단 이거라도 챙겨보자. 딴딴딴딴따란 딴딴딴 딴딴딴딴따란. 어? 잠깐만요. 발소리 뭐지?
어? 좋았다. 끝인가? 아래쪽에 또 있는데? 아래다. 안 죽었네? 좋았다, 씨. 대가리에다가 그냥 유탄 박아버렸는데, 그냥? <laughs> 전통으로 그냥 꽂아버렸네? 미안해. 하지만서 나도 살아야지. 아, 근데 유탄 개 야무지게 쓰네. 미쳤고. 털어볼까, 그래도? 죽진 않을 듯? 위치가 헤드라인은 잘 안 나오는 곳이라. 어? 비피탄이야? 이거 어디서 났냐, 너? 아, 옆구리 방탄은 안 써도 되겠다. 나이치가 이거 먹었나? 아, 여기 있던 거 먹었구나. 이거 먹고 바로 뺐나 보네? 좋았다. 아니, 세니타 아직도 살아있는데? 방금 세니타 소리 났거든요? 대박이네. 이거 일단은 다 분리해놔야 돼. 애들 어떻게든 못쓰게 이렇게 다 분리해놔야 되거든요. 그리고 M700도 조만간 쳐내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쳐내지?
파파샤 사운드? 지금 소음기 별 그 써야 돼. 아씨, 아까 저거 괜히 버렸다. 일단은 이거 쓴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겠네요. 근데 얘도 지금 템 상태가 어떤지를 지금 몰라가지고 M700 버리자. 이렇게 되면 M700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니, 저거 보급 아까 뿌린 거 이제서야 오는 거야? 개늦게 오네? 어? 뭐야, 얘 콤탁이랑 야무진데? 이거 저거 비싼 거 맞아? 식혜재료라서 챙긴 거라고? 식혜 요즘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아, 울라치 못 챙기나? 두 칸짜리 들어가는 게 없어. 아니, 네 칸짜리. 파워뱅크가 비싸다고? 이거야? 이거 어떻게 하지? 아무리 봐도 이거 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사클 뭐야? 아니, 실화인가? 아니, 지금 수류탄이 존내 비싸. 수류탄 챙기는 게 더 이득임. 가방이 좀 남기는 한데 킬라 형 거 먹었냐고요? 킬라 내가 먹었나? 어? 잠깐만요. 옆에 잡았다. 어딜 깝쳐, 씨요? 안 가, 임마? 유탄으로 그냥 죽을 녀석이, 씨요? 어딜! 그냥 갔으면 살았을 것을. 다시는 유탄을 무시하지 마라. 파밍 다 한 거 같은, 파밍 다 해왔는데요, 저 친구? 이 친구 먹고 나가면 될 듯? 근데 그거 아십니까, 님들? 저희 탈출하기 직전에 죽을 수 있다는 사실? 저희 마지막 과제가 남아있거든요? 뭐야, 얘 유저였네? What the fuck? 어우, 어우. 나 이거 어디부터 정리를 다시 해야 되나? 아, 좀 답이 없는데? 잠깐만, 어디부터 해야 되지?
밖에 LBCR 있던데.
LBCR이 뭐였죠? LBCR이 그거였나요? 어?
그러면 해결돼요. 내가 이거 아까 안 먹었었어? 안 먹었었네? 이걸 내가 왜 안 가져왔지? 그래, 어쩐지 말이 안 돼. 이러면 되겠다. 그러면은 또 이거를 또 버려야겠네? 근데 또 문제가? 여기 방탄 좋은 거 있잖아. 아니야. 의미가 없어. 왜냐? 기다려봐. 이거 오클 복합재 이런데? 버려? 버려도 돼. 괜찮아. 어차피 돌아올 거란 말이죠. 됐다. 이러면은 얘는 이제 쳐내도 되죠. 쳐내고 일단 이거 챙겨봐. 아, 무거워. 그리고 CQCM도 쳐냅시다. 아, 근데 챙길 게 너무 많긴 하다. 진짜 처치곤란이다, 처치곤란. 근데 이건 도대체 왜 가져온 거야? 헉, 뭐야, 이게 BT탄 있네, 지금 보니까? 아, 나 살았으면 좋겠다. 아, 나 옵도를 지금 한 번 더 꽂아야 되는데? <laughs> 근데 불안하네, 뭔가. 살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약간 지금 약간 좀 뭐랄까 해탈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됐다. 이 정도만 먹으면 되겠네요. 더 먹을 게 있나? 잠깐만요. 이거 엑셀 잘하면 가져갈 수 있겠는데?
옥돌은 다음 판에 꽂자.
옵돌은 다음 판에 꽂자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또 도네이션까지 해주시면서 꽂지 말라고 하면은 안 꽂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 버려요. 지금 돈 많아요. 지금 5천만 원 넘게 있는데 지금 무슨. 얘 안 먹었다. 이러면은 뭐 조립해야 돼. 아씨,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해야 되네. 아씨, 기다려봐. 에이, 두 칸이 남아버린 부분. 하, 불편하네요. 의미가 없어졌다. 아이, 뭐야 이게. 아, 근데 진짜 쇼라 개고트. 말도 안 된다. 파밍 왜 안 뺐으면 그만인데. <laughs> 탈출 성공!
다음 판 유탄고?
유탄이요? 아, 네, 유탄 제가 탄이 없어가지고. 뭐야, 아까보다 더 많이 잡았는데? 7만 점인데요? 아까 6만 점이었는데? 아니, 미친 뭐야 이거. 아니, 개 많이 잡았네? 콜론타이, 타길라 1, 2, 3, 4, 5, 6 7마리 잡았네 이번 판에? 쉣. <laughs> 아, 많이 잡긴 했다. 60으로 할까요? 60? 그냥 60으로 할게요. 그냥 최저로. 아, 70으로 할까? 그럼 70에 85에 85에 90에 95에 120 정도? 120 정도에 150 정도? 150 정도에 150에 160에 170에 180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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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 정도? 200에 200에 이것저것 잡템 이것저것 합치면은 한 250 정도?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아유, 잘 먹고 왔네요 이번 판도. 네. 오랜만에 또 애쉬로 또 야무지게 또 써가지고 유탄으로 딱 마무리까지 아주 잘했던 판이었던 것 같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